안녕하세요. 저는 난치병 치료 전문 조호군한의원 원장입니다. 오늘은 세계적인 유명한 증권 투자자 워렌 버핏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그의 식사 습관을 살펴보고 이에 대해서 저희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연히 워렌 버핏의 식사 습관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 워낙 유명한 분이다 보니까 인터넷 등에서 많이 기사화된 것 같습니다. 저희 한의원은 각종 난치병을 자연요법으로 치료하여 드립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시하는 부분이 바로 올바른 식생활에 대한 부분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쉽게도 병원에서 엑스레이를 찍으시거나 CT나 MRI 검사 받으시거나 하는 것을 매우 중요하고 대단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식생활에 대해서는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참으로 아쉽습니다. 사실은 식생활은 매우 매우 중요하며 평생을 건강하게 지내고자 하실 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다시 워렌 버핏 투자자로 돌아와서요. 그는 매우 훌륭한 증권 투자자로서 훌륭한 업적을 많이 남겼습니다. 그러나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의 식생활을 알게 된 후에 놀라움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그 자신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6살짜리 아이처럼 먹는다. 코카콜라를 많이 마신다. 감자 스틱을 많이 먹고 코카콜라는 매일 몇 잔씩 먹는다. 이와 같이 말을 했습니다. 매우 놀라운 사실입니다. 제가 알기로 워렌 버핏은 매우 건강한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이와 같은 식생활을 유지하면서 건강을 유지한다는 것은 사실은 그의 나이가 90살 이상이라는 점을 감안할 때 매우 놀라운 사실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와 같은 식생활을 유지하고 연세가 많이 드셨음에도 건강한 상태를 유지한다는 것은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그의 건강이 훌륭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사실 건강하지 않다는 것이죠. 즉, 비록 그는 질병은 없는 상태이므로 건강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상 그의 내부적으로 건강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와 같이 그가 건강하지 않은 이유는 이와 같이 바람직하지 않은 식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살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소세지도 많이 먹고 또 베이컨도 많이 먹고 소세지와 베이컨으로 아침 식사를 한다고 합니다. 물론 콜라도 곁들여서 식사를 한다고 하고요. 점심에는 핫도그와 아이스크림을 먹고 간식으로 사탕을 먹는다고 합니다. 진짜 6살짜리 아이의 식생활하고 똑같네요. 저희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그러나 매우 경악스러운 식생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절대 여러분께서는 이와 같은 식생활을 유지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식생활을 할 경우에 어떠한 부작용이 뒤따르는 것일까요? 설탕 함유 음식을 매일 자주 이와 같이 드신다면 당뇨병 발병 가능성이 증가하겠죠. 상식적인 내용입니다. 그러나 그 이외에도 심혈관 질환이나 만성염증이나 심지어 신경정신과 질환 그리고 암의 발생 가능성까지 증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트랜스 지방을 함유한 감자 스틱이라든지 아이스크림이라든지 이와 같은 음식을 늘상 드신다면 어릴 때는 괜찮겠습니다만 연세가 드시면서는 심장병이라든지 정신병이라든지 관절염이 온다든지 동맥경화가 온다든지 각종 고지혈증이나 각종 성인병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증가하는 것이죠. 이런 내용의 글을 아마 자주 읽으셨으니까 그저 그러려니 민감하게 생각하지 않으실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하고 심각한 사실이며 또한 과학적인 사실인 것입니다. 즉, 여러 가지 가공식품을 많이 드신다면 각종 만성퇴행성 질환과 암의 발생할 가능성도 증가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이와 같은 식생활을 계속 하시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증권 투자를 하실 때는 워렌 버핏을 따라 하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의 식생활은 절대로 따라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말씀을 자주 들으셔서 그저 그러려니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 한의원의 의견인 동시에 이와 같은 사실은 과학적으로 입증되고 검증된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이 워렌 버핏은 어떻게 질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한 것일까요? 아마도 그런 낙천적인 성격이 많기 때문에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만성퇴행성 질환에 대한 저항력이 보통 사람보다는 많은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식생활이 건강에 좋지 않고 만성염증성 퇴행성 질환을 발생하게끔 유도한다는 점은 사실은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내용입니다. 많은 과학자들이 여기에 대해서 또는 많은 의료 전문가들이 여기에 대해서 토를 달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그는 어떻게 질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을 유지하는 것일까요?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그는 비록 질병에 걸리지는 않았지만은 건강하다고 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즉 내부적으로는 어떠한 병리적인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병리적인 상황이 점점 진행이 되면서 질병이 나타나실 수도 있는 이러한 상황인 것이죠. 즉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러한 식생활을 계속해서 계속 하시면서 건강을 유지한다는 것은 사실은 허구이며 그는 지금 질병 발생 이전의 상태, 즉 조만간 질병에 걸릴 수 있고 질병이 나타날 수도 있는 이러한 상태라고 판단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그는 아직 질병까지 나아가지 않은 상태인 것이지만 절대로 건강하지는 않은 상태인 것입니다. 즉 병리적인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그 병리적인 상황이 엑스레이나 혈액검사나 CT, MRI 등으로는 판독이 될 수 있을 정도로 발전된 것은 아니지만 점점 서서히 조금씩 발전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조만간에 여러 가지 증상이나 질병이 나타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시고 일반인들께서는 절대로 이러한 식생활을 따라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워렌 버핏은 제가 존경하고 있는 분으로 주식 투자에 대해서도 성공적으로 진행하신 유명한 분이시고 또한 그의 검소한 생활 모습 등은 제가 존경하고 있습니다만 그의 식생활만큼은 절대로 존경할 수 없다는 것을 최근에 알게 되었습니다. 절대로 일반인들께서는 이러한 식생활을 따라가지 마시고 올바르고 건강한 식생활을 유지함으로써 평생 건강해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